거래소에서 코인을 사고 팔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를 돌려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 거래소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차트를 보고 있으면 단타를 해야겠다는 충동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꼭 이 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면밀히 알아보셔야 합니다. 저는 저번 달에만 무려 800달러가량의 수수료를 환급받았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이렇게 저처럼 여러분들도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referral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제가 추천하는 테더맥스 같은 경우는 검증된 계약을 해서 그 계약을 바탕으로 요율과 payback 권한을 부여받은 정식 플랫폼입니다. 코인 수수료 환급 플랫폼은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 주시면 테더맥스를 통해서 자체 증정금과 같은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이거 절대 까먹지 마시고 이런 증정금 같은 거 하나하나 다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테더맥스에 가입을 하시고 원하시는 해외 거래소를 선택하세요. 테더맥스와 공식 제휴계약을 체결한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는 무려 신규 가입 후 3주간 payback boost로 50%의 셀퍼럴 환급률을 제공합니다. 지정가 0.01%, 시장가 0.025%로 국내 최고 요율 셀퍼럴을 안전하게 공식 파트너 테더맥스에서 챙기세요. 저는 바이비트를 선택하겠습니다. 바이비트를 클릭하셔서 여기 아래 보시면 기존 회원이시라면 기존 회원이에요를 누르시고, 그렇지 않고 가지고 계신 바이비트 계정이 없으시다면 아니요를 눌러서 바이비트에 가입하시고 KYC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UID 연동을 하시면 매 거래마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쌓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50 USDT가 넘기만 하면 바로 환급이 가능합니다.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또 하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 테더맥스에서 증정하는 증정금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거래소 이벤트에 참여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미션을 수행하심으로써 받는 증정금도 다 꼼꼼히 체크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다 따져봤는데 여기가 최고예요. 이 테더맥스 셀퍼럴을 이용해서 여러분 계좌로 당신의 수수료를 다 돌려받으세요.